어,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칠월 말에서 팔월 초로 이어지게 되는 한국의 지금 정치 상황을 보면은 아, 악마가 보낸 어떤 도돌이표 안에 딱 갇혀있다, 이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어, 야당이 단독 발의한 법안에 대해서 야당이 강행 처리를 하고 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고 이게 국회로 다시 넘어와서 재의결을 위한 표결에 붙이고 이것이 부결이 돼서 자동 폐기가 되면 똑같은 법안을 야당이 또 발의를 하고 그래서 또 단독 처리를 하고 대통령이 두 번째로 거부권 행사하고 또 재의결하고 표결하고 부결되고 자동 폐기되고 또 세 번째로 발의하고, 애들 장난도 아니고 이게 도대체 무슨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겁니까? 그런가 하면 국회 과방위에서는 지금 이제 방송통신위원장 새로 임명하기만 하면 탄핵한다고 그러고, 탄핵한다고 발의를 하면은 이제 바로 그 당사자가 사퇴를 하고, 이제 그래서 탄핵을 하려고 했던 야당의 시도가 무산돼 버리고, 그러면 대통령이 얼른 그 후임자를 임명을 하고, 후임자가 또 전광석화처럼 할 일을 하고 나면 또 야당이 탄핵을 한다고 그러고, 그러면 탄핵을 할 기미가 구체화되고 그 날짜로 뭐 탄핵을 발의하고 표결할 것 같으면 또 자진 사퇴하고, 이어서 또 탄핵을 하고, 또 이, 또 후임자 임명을 하고 청문회를 하고, 똑같은 풍경이 무한 반복으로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무한 탄핵, 이건 역시 악마가 보낸 것 같은 그런 도돌이표 안에 갇혀 있습니다. 아무튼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오늘이 월요일인데요. 내일 화요일 이르면 이진숙 방통위원장 후보자를 정식으로 임명을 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그렇게 내다 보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가 이상인 전 방송통신위원장 직무대행 부위원장 자진 사퇴로 상임위원 영 명, 어떻게 방송통신위원회 다섯 명 상임위원 중에 현재 직을 유지하고 있는 사람이 제로 영 명입니까? 이런 초유의 사태에 지금 직면해 있는데요. 윤 대통령이 이르면 내일 삼십 일 이진숙 방통위원장 후보자를 임명할 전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또다시 탄핵 추진을 공언하고 있죠. 방통위원장 자진 사퇴 이후에 후임자 임명이라는 악순환 계속 반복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야가 공영방송 내 편 만들기라는 벗어날 길이 잘 안 보이는 그런 악순환의 대치 상황을 이어가고 있고, 또 방송통신위원회의 의결 정족수를 법제화하지 않은 그런 허술함이 만들어낸 방송통신위원회 식물화, 이것 때문에 정작 다급한 방송통신, 정보통신기술 정책 수립, 미디어 다양성 증진 같은 정책 현안은 쓰레기통에 방치되어 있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어쩌다가 지금처럼 여야 대치 전선의 화약고가 됐을까요? 어, 야당은 어, 작년 삼월 국회 추천 몫으로 방송통신위원회 상임위원 현재 그 최민희 민주당 의원을 추천을 했지만 윤 대통령이 임명하지 않아서 대치가 심화되고 있다, 뭐 이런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증오와 무기력의 이 무한 반복, 악마의 도돌이표, 주호영 국회 부의장이 바보들의 행진을 멈춰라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지금 여야는 방송사법, 그러니까 방송통신위원회법, 방송법, 방송문화진흥회법, 한국교육방송공사법, 방송사법 개정안 놓고 지난 이십오일부터 계속해서 국회 본회의장에서 필리버스터 무제한 토론 대치 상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이제 야당은 팔월 일일 노란봉투법, 그리고 전국민 이십오만 원 지원법, 이건 역시 상정하겠다고 그러고, 용산 대통령실은 또 이것에 대해서도 거부권 행사가 거의 확실합니다. 지금 정치권에서는 증오와 무기력이 반복되는 악순환을 끊어야 한다 라는 목소리가 분출하고 있으나 뾰족한 탈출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필리버스터 대치 상황 역시 그대로입니다. 야당의 단독 법안 상정, 그 다음에 여당의 필리버스터, 야당의 필리버스터 강제 종결, 법안 표결 처리, 거부권 행사, 새로운 법안 상정, 뭐 이런 도돌이표입니다. 국회를 통과하더라도 대통령이 공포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어, 국민의힘 원내 지도부는 이 방송사법은 워낙 정략적 의도가 분명하기 때문에 당내에서 이탈표가 단 한 표도 안 나올 것이다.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지금 진행 중에 있다는 필리버스터 역시 아유, 뭐 자리를 지키고 있는 의원이 몇 명 없습니다. 아주 느슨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은 지금 전국을 순회하면서 진행되고 있는 전당대회 합동연설에 참석한다는 이유로 대부분 자리를 뜨고 있고요. 여당 의원들은 아, 이런 소모전을 며칠이나 더 계속해야 되냐 한숨을 내쉬고 있습니다. 어, 주호영 국회 부의장 입장문을 냈습니다. 어, 민주당의 법안 강행 처리도 국민의힘이 벌이는 필리버스터도 중단시켜달라 이렇게 우원식 국회의장에게 촉구를 했습니다. 지금 주호영 부의장은 이런 상황에 반발해서 본회의 사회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지도부가 의원들을 몰아넣는 이 바보들의 행진을 멈춰야 합니다. 대통령 거부권으로 인해 무효화될 법안을 이렇게 밀어붙이는 건 우리 국회의 입법권을 스스로 무력화시키는 행위입니다. 이재묵 한국외대 정치외교학과 교수는 이렇게 말했네요. 여야 모두 이런 무의미한 대치가 이어져도 손해볼 게 없다는 계산 때문에 멈추지 않는 것이다. 하지만 국회 공전이 이어지면 집권 세력의 정치적 부담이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당 새 지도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 국회는 이제 대의기구, 대의민주주의의 그 기능을 상실한 지 오래됐다. 극단적인 정파 이기주의, 그리고 정쟁과 방탄, 그것으로 점철돼 있을 뿐이다. 국회 해산, 이것을 위한 개헌을 서둘러야 된다는 국민의 목소리가 이제 그냥 꿈소리에 지나지 않는 것이 아니다. 입법기구를 따로 만들어라. 지금의 국회는 이제 그 기능이 유효기간이 끝났다고 봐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국민들의 목소리가 아우성이 하늘을 찌를 것 같다는 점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민주당은 마흔다섯 개 당론 법안을 강행할 태세입니다. 불통거야 라고 중앙일보가 일면 제목을 붙였네요. 그런가 하면 여당은 거부권 뒤에 숨어서 아무 전략도 없이 무기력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은 이제 이십이 대 국회 법안 처리에 뉴 노멀이 되다시피 해버렸습니다. 어, 이십일 대 국회와 비교를 해도 어, 필리버스터를 거쳐 입법을 강행한 사례, 이십일 대 국회 사 년을 통틀어서 공수처법, 국정원법, 남북교류협력법, 검찰청법, 형사소송법 개정안 등 다섯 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이 대 국회는 개원 두 달 만에 그 숫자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당론 정치를 통해서 속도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 개원 이후 무려 마흔다섯 개의 법안을 당론으로 지정한 뒤에 줄줄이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올림픽 소식 전해드립니다. 한국 여자 양궁이 또 했습니다. 올림픽 십 연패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단체전이 도입된 이후 삼십육 년간, 삼십육 년간 열 차례 올림픽 내내 한국 여자 양궁은 금메달을 따내고 있습니다. 올림픽 양궁에서 십 연패를 달성한 것은 대한민국이 처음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부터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까지 무려 삼십육 년간 정상을 지켰습니다. 양궁을 포함한 전 종목을 통틀어서도 십 연패 기록은 천구백팔십사 년 엘에이 올림픽부터 이천이십 년 도쿄 올림픽까지 우승을 차지했던 미국 남자 수영 사백 미터 혼계영 대표팀밖에 없습니다. 오예진 선수는 여자 공기권총 십 미터에서 깜짝 금메달을 타냈습니다. 오상욱 남자 펜싱 샤브르에서 한국 처음 금메달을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국가별 메달 순위를 보면은 대한민국 금 셋, 은 둘, 동 하나, 합계 여섯으로 당당하게 일 등입니다. 이 등이 호주, 삼 등이 중국, 사 등이 프랑스, 오 등이 미국입니다. 물론 개막 직후 잠정적인 수치고 아마 이 순위는 곧 바뀔 겁니다. 그래도 지금 현재 대한민국이 올림픽 메달 순위에서 당당히 일 등입니다.
미국 대선 이야기입니다. 민주당의 해리스 후보, 공화당의 트럼프 후보. 드디어 미국 언론들이 상극 후보의 박빙 대결이라는 표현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상극이라는 말을 쓰는 것은 여성 대 남성, 유색인종 대 백인, 진보 대 보수, 이 세 가지 극명한 인물 대결 구도로 바뀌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어, 결국은 흑인과 여성 표가 얼마나 결집하느냐의 여부가 미국 대통령 선거를 그 향방을 가를 것이다. 이렇게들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총격 피격 이슈가 바이든 대통령의 사퇴로 덮이고 말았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